안녕하세요, 냥말이에요. 오늘은 SCP-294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 한 남자와 연구원인 듯 보이는 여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계 하나가 있네요. 아, 자판기군요. 여자는 무엇을 입력하고 자판기에서는 어떤 액체가 나오네요. 그리고는 무엇인지 모를 그 액체를 아무렇지 않게 마십니다.
Do you want something to drink?
You sure you want to drink from that thing?
남자는 자판기에 대해 약간의 의심이 있는 것 같네요.
I'll get you something nice. I have a cold, so I need you to taste and smell the samples for me, capiche?
남자는 별로 달갑지 않은 표정으로 실험에 동참하기로 합니다.
All right then, let's get to work.
여자는 여러 가지 물질을 입력하고 남자는 맛을 보고 있죠. 별로 좋은 실험은 아닌 것 같군요.
Hold on, hold on. Fetus, cactus, urine. You got me drinking cat pee.
고양이 오줌, 회백지까지. 여자 감기에 걸렸다는 거 거짓말 아닌가요? 여러 시험을 거듭하다 범위 밖이라는 문구가 뜹니다.
Matter incapable of liquid phases yield an out-of-range result.
즉, 액체화할 수 없는 것은 범위를 벗어나기 때문에 자판기에서 만들 수 없다는 뜻이었죠.
We're just about out of time. You almost finished?
That was actually the last sample.
여자는 나를 놀래켜봐 라는 문구를 쳤고 그러자 놀랍게도 액체가 나옵니다.
Surprise me.
여자가 음료수를 집어드는 순간 뜨거운 증기가 나오게 되고 여자는 놀라서 뒤로 넘어집니다.
Oh, what the hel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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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gonna bring this to disposals and have a quick visit to the infirmary.
근데 정말 여자를 놀래키긴 했네요.
Sure you alright?
여자는 그렇게 마지막 실험을 끝내고 자리를 뜹니다.
Just make sure it's all locked up.
남자는 갑자기 호기심이 뿜뿜합니다.
네스호 몬스터의 피를 칩니다. 그러자 범위 밖이라는 문구가 뜨네요.
That solves that.
아마 네스호의 괴물은 존재하지 않나 봅니다. 이어서 외계인의 피를 쳤습니다. 그런데 자판기는 반응을 하고 무언가 액체를 뽑아냈습니다. 외계인은 아마 실존하나 봅니다. 그렇게 남자는 알게 되었습니다. 아, 신원이 불확실한 생명체의 유무를 알 수 있겠구나. 남자는 좀 더 호기심이 생기기 시작하고 GOD, 신을 쳤습니다. 그러자 액체가 나왔네요. 남자는 굉장히 당황합니다. 그리고 고민합니다. 남자는 한 입 먹자마자 굉장히 놀란 것 같기도 하고 무언가 만족스럽기도 하면서 동시에 굉장히 괴로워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자살을 하며 영화는 끝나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남자가 신이라도 된 것일까요? 아니면 신이 무엇을 알려준 걸까요? 남자가 신 한 모금을 마셨을 때의 표정은 너무나 다양했습니다. 완전한 행복을 느끼는 것 같으면서도 한편으로는 무언가를 깨닫고 너무나 괴로워 보였습니다. 아마 신은 모든 것을 알고 있을 것이고 인간은 그러한 신의 정보를 담기에는 너무나 작은 존재일까요? 인간이 세상의 이치를 다 알게 된다면 너무나 허무한 인생일까요? 정말 이 장면은 영화를 보고 나서도 계속 생각이 날 정도로 흥미롭고 궁금함이 남아있는 장면인 것 같습니다.
That solves that.
또한 저는 이 기계를 통해 신원이 불확실한 생명체의 유무를 알 수 있다는 점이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그렇게 되면 화성의 생명체가 사는지 유무를 알 수도 있고 모든 병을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제도 개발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면 제가 좋아하는 콜라나 커피를 매일 공짜로 먹을 수도 있겠죠? 이것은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SCP-294 커피 머신이었습니다.